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전 세계에 우리 한국의 교회가 5만 교회거든요. 지금 한국의 전국의 교회가 5만 교회고, 그다음에 전 세계의 교회가 글쎄 한 1000만 개 될려나? 그래서 있는 교회 중에 오늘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제일로 사랑하십니다. 왜냐하면 제일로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을 듣기 때문입니다. 자, 큰 교회 큰 교회 그러는데 건물이 크다고 큰 교회가 아니고 사람이 많았다 큰 교회가 아니고 큰 교회는 큰 인물 나는 교회가 큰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 큰 인물이 나도록 기도하는 여러분이 큰 인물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귀로 듣는 것보다 눈으로 보면 더 쉽게 금방 이해가 돼요. 그리고 머리에 남아요. 그죠? 말로 한 시간 들으면은 그때는 그랬는데 지나고 나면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눈으로 보면 눈으로 남는단 말이에요. 자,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고 부활하신 날이죠. 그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 탄생으로 예수님 전, before Christ, 그리고 예수님 이후 이렇게 연도가 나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일이 1959년 2월 2일이란 뜻은 예수님 탄생하고 1959년 2월 2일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예수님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럼 예수님 이후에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일은 뭐냐? 역사학자들이 1517년 종교개혁이라고 그래요. 종교개혁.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왜 그러냐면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그 전까지는 동양이 더 셌거든요, 서양보다. 근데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성경을 번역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서구 문명이 급속도로 발달해가지고 서양이 큰 나라가 돼서 아시아를 다 식민지로 지배했잖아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위대한 일을 뭐라고 그러는 거니? 미국이란 나라가 탄생한 거라는 거예요. 1776년에 미국이란 나라. 여러분 지금 미국이란 나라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세계를 다 지배하잖아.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최초로 만들어진 게 가장 위대하다 그렇게 보는데, 그런데 미국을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이유가 뭔고 하니 미국의 헌법 있잖아요. 헌법. 헌법을 성경을 보고 쓴 거예요. 성경을 보고. 성경을 보고 이것을 어떻게 나라를 만드는데 적용할까 해서 성경을 보고 만든 게 미국의 헌법입니다. 그래서 미국을 기독교 국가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런 미국보다도 더 중요한 사건이 뭔고 하니 그 미국의 선교사들이 동양에 와서 대한민국을 선교하고 대한민국을 만든 거란 겁니다. 할렐루야.
미국의 선교사들이 와서 동양의 미국과 같은 나라를 만든 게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선교사들이 와서 대한민국을 만든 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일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왜 그래? 이번에 보수파 대통령이 미국에 가가지고 상하 합동연설을 했죠. 왜 했냐면 한국과 미국이 동맹을 맺은 지 70주년이야. 70주년. 그 70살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이 동맹이라는 뭐예요? 대등한 조건으로 똑같이 맺는 거거든. 형제라는 거예요, 형제. 내가 너를 축복하면 내가 너를 축복하고, 누가 너를 저주하면 내가 너를 저주하리라. 미국을 축복하는 게 대한민국을 축복하는 것이고, 대한민국을 저주하는 게 미국을 저주한다는 거예요. 그게 한미동맹이에요. 한국과 미국이 딱 동맹으로 한 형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건드리면 미국 건드리는 거야. 미국 건드리면 대한민국 건드리는 거야. 그러니 이 동양의 조그만 대한민국이 미국과 동맹을 맺었다는 게 엄청난 사건이잖아요. 이거를 누가 맺었는 거 아니? 이승만 박사가 맺은 거예요. 70년 전에. 그래서 70년이 되니까 이번에 대통령이 거기 가서 연설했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뽑아줘서 보수 대통령이 됐으니까 거기 가서 그런 연설하지, 만약에 이재명이나 문재인 같으면 초청도 못 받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위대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뽑아서 보수 대통령이 되니까 70주년 기념해가지고 그 상하 합동에 제일 먼저 연설한 게 이승만 박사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방문해서 연설을 했는데, 더 중요한 것은 거기서 바로 대한민국을 선교한 선교사 네 분을 소개했어요. 네 분을. 그래서 아펜젤라, 언더우드, 메리 스크랜튼. 그 스크랜튼은 아들이 아들을 소개한 게 아니라 이 아들의 엄마 메리 스크랜튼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로제타 홀. 그래서 남자 선교사 둘, 여자 선교사 둘을 소개한 거예요. 왜? 이분들이 와가지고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한미동맹을 만드는 뿌리가 되니까, 시작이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네 명을 제가 사진을 보고 간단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자, 맨 처음에 아펜젤라 선교사님이에요. 그래서 언더우드, 아펜젤라라고 언더우드를 먼저 얘기했는데 아펜젤라를 먼저 얘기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펜젤라하고 언더우드하고 같이 왔어요. 1885년 4월 5일 부활주일 날 인천 제물포에 똑같이 배를 타고 왔는데, 그러니까 지금도 서로 장로교는 언더우드가 먼저 내렸다 그러고 감리교는 아펜젤라가 먼저 내려서 싸우는 거야. 그런데 장로교가 많으니까 언더우드가 먼저 왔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대통령도 가서 언더우드를 먼저 얘기했지. 그런데 자, 언더우드는 총각이기 때문에 혼자 왔고 아펜젤라는 결혼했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왔어. 그러면 자, 세 명이 배를 타고 왔는데 누가 제일 먼저 발을 내딛었을까? 누가 내딛었을까? 그렇지. 아, 여기 수준 높으네. 에? 미국은 뭐야? 퍼스트 레이디잖아. 레이디 퍼스트. 야, 여기 수준 높으네 확실히. 그러니까 당연히 누가 먼저 발을 디뎠어? 아펜젤러 부인이 발을 내렸지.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 내리니까 아펜젤러가 데리고 내렸지. 그러니까 누가 먼저 내렸어? 아펜젤러지. 야, 똑똑한. 그 다음에 이제 총각 언더울루가 내린 거예요. 그런데 아펜젤러가 내리자마자 뭐라고 기도하는 거 아니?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빛과 자유를 주옵소서. 120년 전에 그 깜깜한 조선, 그 가난한 조선에 와서 이 기도를 했는데 정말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밝은 나라가 어느 나라야? 대한민국이에요. 미국 가도 이렇게 밝지 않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때문에 원자력이 파괴돼가지고요, 깜깜해 깜깜해. 파리, 런던 가도요, 대낮에 이렇게 불 켜놓고 예배드리는 데는 대한민국밖에 없어. 정말 빛의 나라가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가장 자유로운 나라가 대한민국이잖아요. 아, 그래서 아펜젤러 선교사가 위대하다는 거예요. 발을 내리자마자 저 기도를 했는데 저 기도대로 대한민국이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사진이 제일 왼쪽에 있는 사진이 28살 때 처음 내려왔을 때, 그리고 30세 때, 40세 때, 그리고 44세에 그 목포에 성경 번역하러 가다가 어청도에서 선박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아펜젤러가 와가지고 뭘 했냐면 배재학당을 세웠어요. 배재학당. 배재학교를 세웠는데 그 배재학교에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가장 똘똘한 청년이 입학했는데 이름이 뭐예요? 야, 수준 높네. 이승만. 그 당시 20살 이승만이가 들어왔는데 너무너무나 천재야. 그러니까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야, 요놈 잘 키웠다간 미국을 세운 조지 워싱턴과 같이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승만을 키운 거예요. 그래서 요게 1896년도 5월 21일 오후 3시에 목요 강좌라고 처음으로 목요 강좌를 만들고 미국에 있는 서재필 박사를 데려다가 한국에 활동할 때 첫 강사로 그 목요 강좌 할 때 찍은 거예요. 지금도 모든 감리교 학과는 다 목요 강좌가 있어. 배재대학교, 감리교, 연세대학교 다 목요 강좌가 지금도 있어요. 이때부터 시작한 거라.
요게 바로 빨간 게 표시한 게 가운데 있는 게 서자필 박사고, 그 오른쪽에 개량 한복을 입은 게 이승만 청년이고, 그 옆에 있는 청년이 유일한 하버드 대학교 출신 버스티드 선교사가 와가지고 나이 차이가 이승만하고 5살 차이밖에 안 나니까 둘이서 선생과 학생이면서 친구처럼 제일로 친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승만이 미국 가가지고 어느 대학교 갔지? 아, 역시 똑똑하네. 야, 여기는 이거 소망교회가 아니네. 이거는 천재교회라 그래요. 천재교회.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 그래서 간 거예요. 이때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랬는데 이승만이 야, 이 대한제국 고종황제가 나라를 말아먹는데 이걸 좀 개혁해봐야 되겠다가 개혁하다가 대역죄로 묶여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네. 감옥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1899년 2월 2일 날 내 생일인데, 그리고 22일 날은 조지 워싱턴 생일이에요. 그때 이승만이가 감옥에 들어가서 억울하잖아. 자기는 대한제국 잘해보려고 했는데 고종을 내쫓으려고 하는 엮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엮듯이 엮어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해. 억울하다 보니까 그때서 예수님이 생각이 나는 거야. 아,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예수님 십자가 부활 그렇게 얘기하더니 자기랑 입장이 똑같잖아. 죄도 없이 십자가 죽으셨잖아. 그런데 뭐 하셨어요? 부활하셨잖아. 그러니까 자기도 예수를 믿어야 그렇지. 아, 그래서 그때 예수님처럼 똑같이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내 영혼을 당신께 맡기나이다. 그리고 너무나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니까 내 나라와 내 민족도 하나님께 맡기나이다. 박수 쳐야지. 아. 그랬더니 선교사들이 난리가 난 거야. 그렇게 똑똑해가지고 이승만이를 전도하려고 했더니 이승만이는 어려서부터 불교였잖아요. 엄마가 절에 가서 불공대 들어갔다고. 그러니까는 감옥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은 33세 청년이 내 구세주가 되느냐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 거야. 머리에 유교, 불교가 빡 박혀가지고. 그리고 집안에서 엄마도 반대하고, 얘가 너를 불공들여서 낳는데 왜 예수 믿냐. 그랬는데 자기가 감옥 들어가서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깨닫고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그렇게 이승만 전도하려는데 안 되다가 감옥에서 스스로 예수 믿고 기독교인이 됐다니까 할렐루야 놀렐루야 만세를 부르는 거지. 그래서 선교사들이 이렇게 매년 이승만 회심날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그 복장을 해가지고 요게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이승만에게 영어를 가르친 노블 선교사, 이승만에게 애국가 가르친 벙커 선교사, 그리고 요게 아펜젤러예요. 이승만 스승. 그 다음에 이분이 존슨 선교사로 이승만에게 미국과 같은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가르쳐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1년 후에 이렇게 그 기념 매주일 이승만 회심 기념 날을 지키고, 요거는 이승만이가 감옥에 들어가기 전에 정동께서 예배 볼 때 성탄절 사진이에요. 12장 해야 되는데 다 끝났네 벌써 시간이. 자, 그럼 요거 그럼 아펜젤러만 하고 마칠게요. <laughs> 다음에도 시간. 자, 아펜젤러가 44세 죽었는데 아펜젤러 아들이 또 이승만 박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들이 먼저 또 돌아가셨어. 1953년도 11월 달에 미국에서 돌아가셨는데 나는 나의 아버지처럼 양화진에 묻어달라고 그렇게 유언해가지고 시체를 미국에서 가져와가지고 정동제일교회에서 이장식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장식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이 조사라는 거, 조사. 대단하죠, 그죠? 자기를 키운 아펜젤러도 돌아가시고 그 아들인 아펜젤러도 돌아가셨는데 이승만 박사는 살아가지고 이장식의 조사라는 거예요. 53년도에. 이게 바로 한미동맹을 맺을 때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자, 다 했네. 그 다음에 이제 언더우드. 언더우드는 왜 중요하냐? 아까 말씀드린 아펜젤러 선교사가 이승만이 감옥에, 요거까지 감옥에 있을 때 돌아가시니까 언더우드가 이때부터 도와주기 시작해가지고 이승만 박사를 키운 거예요. 예, 다음에 또 해줄게요. 그럼 감사합니다.